풀이하겠습니다. 여기서 지름의 길이가 100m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그으면 100m고, 그 다음에 세로를 x라고 잡고 가로를 y라고 잡으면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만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 xy 값, 즉 가로 세로 곱한 이 직사각형 모양 운동장 넓이를 구해야 하니까 산술 평균 기하 평균을 이용해서 풀이를 하면 2분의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y보다 크거나 같다가 됩니다. 여기서 이 최대값이 돼야 되니까 이 등호가 성립해야 되므로 양변에 2를 곱해줍니다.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xy가 되고, 여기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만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양변을 2로 나눠주면 xy는 5000이 됩니다. 따라서 이 직사각형 모양의 운동장의 최대 넓이는 5000 제곱미터입니다.